이른바 청주 간첩단으로 알려진 충북동지회 사건 피고인 세 명에게 일 심에서 중형이 선고돼 법정 구속됐습니다. 검찰이 재판에 넘긴 지 이 년 사 개월여 만입니다. 북한에서 지령과 공작금을 받아 활동한 혐의가 유죄로 인정됐습니다. 먼저 민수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청주 간첩단 사건 수사로 기소된 자주통일 충북동지회. 검찰은 손 모 위원장 등 피고인 세 명에게 국가보안법을 적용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이천이십일 년까지 북한 공작원과 지령 보고문을 수십 차례 주고받고 미화 이만 달러 상당의 공작금을 수수한 것으로 봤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검찰이 공개한 북한 측 지령에는 청주공항 스텔스 전투기 도입에 반대하라는 등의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에프 삼십오 도입 반대 활동들이나 다 그 공개해서 공개 활동을 해왔던 거고, 근데 우리가 북한의 지령을 받고 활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를 짜집기 해갖고.
검찰 기소 이 년 사 개월여 만에 나온 일 심 선고 결과는 각각 징역 십이 년, 피고인 세 명은 모두 법정 구속됐습니다. 재판부는 북한 지령을 받아 활동하고 공작금을 받은 사실관계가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간첩 혐의에 대해선 수집한 정보의 가치가 낮다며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자유민주적 질서 보호를 위해 국가보안법을 엄격히 해석해야 한다면서도 유죄로 인정된다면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중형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